루터가 가르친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삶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터는 1483년에 태어나서 1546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자죠. 루터는 두 왕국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법에 의해 다스려지는 지상왕국과 복음에 의해 다스려지는 천상왕국 둘 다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 두 팔을 통해서 다스리시는데 하나님의 오른팔로는 이 세상 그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네, 복음으로서 은혜로서 교회를 다스리신 것이죠. 그 다음에 왼팔로는 이 국가를 다스리십니다. 어떻게? 법으로. 예, 하나님의 그 뜻의 총체라고 할 수 있는 이 법으로서 국가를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이 은혜와 율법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동시에 국가에 속해 있기도 하고 교회에 속해 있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이 신국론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도성과 지상의 도성, 이것과 또 루터의 두왕국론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서 하나님의 도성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 뿐입니다. 그리고 지상 도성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불신자들 뿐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천상 도성과 지상 도성에 이제 속해 있는 사람들이 같이 있는 이 국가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죠. 예. 근데 루터의 두왕국론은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이제 그 국가에도 속해 있을 수 있고 또 교회에도 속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루터는 국가 교회라는 관점에서 두왕국론을 생각했다고 한다면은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천상의 도성과 지상의 도성, 다시 말해서 신자와 불신자의 관점에서 자신의 생각을 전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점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루터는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는 법정에서 누구를 고소하거나 자신을 변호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독교인은 은혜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왕국에서는 오직 사랑과 섬김만이 지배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교회 안에서 뭐 누구에게 복수를 한다든지 누구를 뭐 이렇게 고소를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동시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에 사는 사람으로서 법정에서 다른 사람들을 고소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체와 재산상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세속법에 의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 누가 뭐 사기를 쳐가지고 내 재산을 그렇게 가져가 버렸다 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람을 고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루터는요, 그리스도인의 이 삶을 교회 안에서의 삶과 이 세상 안의 삶을 조금 나눠서 생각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최대한 기독교인답게 처신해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기독교인인 우리는 국가에 속한 사람으로서 정당한 법적 절차를 이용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어떤 증오나 적개심을 가지고 그런 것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세상법이 필요 없는 사람들이다. 예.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정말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그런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을 때 부득이하게 세상법을 이제 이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때라도 역시 우리는 기독교인답게 처신해야 되는 것이지, 아주 뭐 증오심이나 적개심을 가지고 그런 법을 이제 이용해 가지고 뭐 누구를 굉장히 괴롭힌다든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만일 정당한 법적 절차를 거칠 수 없을 때에 누가 우리를 부당하게 대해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루터는 참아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예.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부분에서 루터는 크리스찬으로서 참는 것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소송한 것이 순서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어떤 기본적인 덕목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우선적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 그리스도인의 덕목이 뭡니까? 오래 참고 인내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이런 것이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을 세상 속에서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서든 또는 세속 정부 아래에서든 언제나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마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루터는 크리스찬 법 집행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판사의 자리에 앉아서 일할 때 그 사람은 기독교인으로서가 아니라 판사로서 행하는 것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는 기독교인의 마음을 가진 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판결을 내리지만 자신의 판결로 누군가가 뭐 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마음 아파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차이를 아시겠죠, 여러분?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그 오른손의 통치와 왼손의 통치를 둘 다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 오른손의 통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오른손의 통치는 뭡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의 통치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의 통치를 받는 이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왼손으로 이 법으로 다스리는 이 세상 속에서 법을 때로는 뭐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이것을 늘 기억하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루터는 국가가 이 교회의 복음 사업과 예배를 방해하지 않는 한 교회는 국가에 대해서 뭐라 말할 책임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도들은 국가에 복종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그는 국가가 교회 복음 사업을 방해하고 예배를 방해할 때는 국가에 항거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작품이 있는데요. 1523년 작품에 보시면 세속 정부에 대하여 어느 정도까지 그 권위에 순종해야 하는가라는 이런 작품이 있는데, 이 작품에서 루터는 자기가 이제 번역한 신약 성경이 있거든요. 헬라어에서 이 독일어로, 루터의 모국어인 독일어로 신약 성경을 번역하는데 10주 만에 번역해 버립니다. <laughs> 그런 걸 보면 루터가 헬라어를 얼마나 잘 알았는지 알 수 있죠. 그죠? 근데 이 이제 그 독일어로 자신이 번역한 이 성경을 판매하려고 하니까 게오르크라는 그런 군주가 자신의 다스리는 그 지역에서는 이 루터의 성경을 판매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루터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게오르크 같은 그런 잘못된 군주들은 그리스도의 살해자들이다. 그리스도를 살인하는 그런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심하게 비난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말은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명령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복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루터는 이제 1523년 이후에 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전에 루터는 그리스도인이 세상 왕국의 권세가 실제로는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스도인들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근데 1523년 이후에 루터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자 또 죄인으로서 세상 왕국의 강제력에 종속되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특별히 이 1525년에 농민전쟁이 있었거든요. 농민전쟁이 뭐냐 하면은 간단히 말해서 루터의 사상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폭력적으로 항거한 것입니다. 봉기를 한 거예요. 예, 루터가 모든 사람들은 뭐 제사장과 마찬가지고 또 모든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 평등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어떤 농민들은 그럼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겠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고, 또 우리는 뭐 더 이상 군주들에게 세금을 납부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중세에서 군주들이 굉장히 이제 농민들을 학대하고 정말 많은 세금을 떼간 이게 굉장히 큰 문제였죠. 근데 이제 그런 문제 있을 때 그래도 루터는 법의 테두리 내에서 이제 순종할 건 순종하면서도 자신의 어떤 불만 사항을 이야기해 주기를 원했는데 이 농민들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무장 봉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때 이제 루터는 좀 심각성을 깨달은 것이죠. 아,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세상의 정부의 어떤 무력에 의해서 좀 이렇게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특별히 이 농민전쟁을 진압하면서 루터는 많은 그런 그 귀족들의 그런 도움을 많이 받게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 국가와 교회의 관계를 논할 때 있어서 이제 교회가 국가 아래 조금 놓이게 되는 그런 요소들이 생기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시민적인 삶의 영역에 있어서는 교회보다는 국가가 그것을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상황적으로 국가의 그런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시민생활에 있어서는 이제 그리스도인들도 국가의 통치를 받아야 된다, 이것을 더 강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국가 아래 좀 놓이게 되는 그런 국가교회 체제로 들어가는 그런 단점이 생기게 되죠. 그죠? 예. 그러면서 루터의 두왕론이 좀 한계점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루터파 교회는 점차 국가교회에 가까워지면서 국가에 종속되는 그런 측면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점이 참 안타까운 건데, 특별히 여러분 그 20세기에 나치가 일어났을 때 독일의 많은 교회들이 그냥 침묵하고 국가에 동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물론 그런 것들이 루터 때문에 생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 루터의 사상 때문에 생긴 것은 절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루터가 좀 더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교회와 국가의 어떤 대등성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었더라면 이제 나치와 같은 그런 이제 참 참혹한 역사 속에서 교회가 동조하지 아니하면서 나치에 항거하고 반대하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참 안타까움으로 남아있는 것이죠. 어쨌든 루터는 이 교회와 국가의 관계, 또 그리스도인 사회생활에 대해서 이런 어떤 가르침들을 남긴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에 복종해야 한다. 그런데 국가가 복음에 반대되는 일을 할 때 명령하거나 그런 일들을 시행할 때는 저항해야 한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시민의 삶에 있어서는 교회보다는 국가가 조금 더 이제 목소리를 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루터의 두 왕국 이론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